안녕하십니까, 헬마드입니다. 데드리프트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거나 해도 운동이 되는 건지 감잡기가 어려우신가요? 에라 모르겠다 하고 최대한 맞다고 생각하는 자세로 하는데도 허리가 아프신가요? 오늘은 데드리프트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꼭 알아야 할 제대로 된 효과적인 자세와 타겟 근육, 즉 주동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드리프트가 무엇인지, 자주 겪게 되는 실수나 오해들은 무엇인지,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데드리프트 분석 시리즈 2편 중 1편에 준비되어 있으니 우측 상단 카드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데드리프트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않는 이상 완벽하고 올바른 자세로 수행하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또한 각종 데드리프트에 대한 낭설이 난무하기 때문에 그 혼란은 배가 되곤 합니다. 데드리프트를 갓 시작하신 분들부터 어느 정도 경력이 되신 중급자분들까지 알아야 할 기본 정보에 대해서 다양한 관련 자료와 논문을 통해 분석한 자료를 공유드리겠습니다. 역시 다른 종목이나 분야의 영상들에 비해 민감할 수 있는 종목이다 보니 보편적으로 현대 보디빌딩에서 받아들여지는 이론을 알기 쉽도록 정리했으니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데드리프트의 올바른 자세. 가장 베이스가 되는 데드리프트의 올바른 자세는 어깨 너비보다 약간 넓게 다리를 벌리고 서서 복압과 등의 긴장을 유지한 채 고관절을 접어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다리 사이로 바벨을 잡습니다. 발 전체의 무게중심을 유지한 채 땅에서 뽑아내듯 무게를 들어올리되 절대 등이 굽거나 과신전되지 않도록 긴장을 유지하며 시선은 정면을 향하도록 합니다. 이때 팔의 힘은 최대한 사용하지 않고 후면사슬 전체를 이용해 뽑아 올리도록 합니다. 견갑을 뒤로 당겨주듯 광배를 후인하여 수축을 이끌어내는 것도 포인트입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의 경우 선체로 다시 내려갔다 올라오는 것을 반복하게 되는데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서 바벨을 정강이까지 내린 다음 앞으로 숙이면서 복부와 등의 긴장을 계속 유지합니다. 다시 등으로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하체는 바닥에서 뽑아낸다는 느낌으로 바벨을 들어올리면서 원위치에서 일어섭니다. 기본적인 정의는 이렇지만 막상 해보면 이론처럼 되지 않는 게 데드리프트라는 운동입니다. 더욱 안전하고 강하게 들 수 있는 팁들이 있습니다. 데드리프트의 자세가 헷갈리는 이유는 사실 지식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너무나도 많은 데드리프트에 관한 유언비어와 잘못된 지식들이 퍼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머릿속은 혼란스럽고 내가 배운 게 맞는지 이 자세가 맞는지 확신이 없다 보니 자세가 엉성해지고 흐트러지기 쉽습니다. 이 자세가 왜 제대로 된 자세이며 실제로 편한지 근육에 적절한 자극이 느껴지는지를 이해하고 해당 운동을 수행해야 제대로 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장 유의해야 할 사항은 바로 무게중심입니다. 우리는 바닥에 있는 물체를 들어올릴 때 몸에서 멀리 있는 물체를 드는 것보다 몸에 가까이에 있는 물체를 드는 게 훨씬 편합니다. 데드리프트도 마찬가지로 동작을 수행할 때 허벅지와 무릎, 정강이까지 최대한 몸에 붙여 실시하여 허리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내용은 허리는 굽어지거나 과신전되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는 겁니다. 허리가 너무 펴지면 골반이 전방 경사되면서 허리에 부담을 많이 주게 되고 통증이나 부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스쿼트에서 때만큼이나 복압 유지도 굉장히 중요한데 적절한 복압은 허리나 척추뼈가 휘거나 무너지지 않도록 쿠션 역할을 톡톡히 해줍니다. 마치 짱짱한 풍선이 배 안에 들어있어서 척추뼈를 받쳐주는 것처럼요.
허리를 일자로 만들어주되 최대한의 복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광배근을 활성화, 즉 힘을 주는 것이 중요한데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등 상부가 앞으로 라운딩, 즉 굽거나 반대로 견갑을 처음부터 너무 조여버리면 등에 적절한 자극을 줄 수 없게 됩니다. 동작의 속도는 너무 빠르게 내려가면 광배근에 의식하고 있던 긴장이 풀리기 때문에 비교적 느긋한 속도로 내려가고 빠르게 올라옵니다. 그립을 잡는 순간부터 광배근에 의식을 주고 긴장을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무게가 올라가더라도 등이 라운딩되지 않고 자세가 유지된 채로 안전하게 데드리프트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립의 경우 일반적으로 over 그립을 사용하는데 악력이 부족한 경우 alternate 그립으로, 즉 한 손은 over, 한 손은 under 그립으로 더 많은 무게를 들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경우 양팔의 그립을 번갈아가면서 바꿔주어야 밸런스가 무너지는 걸 막을 수 있으니 균형 있게 실시하는 것이 중요하고 낮은 무게부터 적응할 수 있도록 서서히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데드리프트의 효과는 도대체 어떤 것일까요? 데드리프트의 종류와 자세를 다룬 첫 번째 영상에서 자연스럽게 효과가 설명된 것 같지만 최종적으로 한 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데드리프트는 등 전체 근육부터 척추기립근, 전완근, 둔근, 대퇴근 등 전신 근육 발달에, 그 중에서도 후면사슬 발달에 매우 좋은 운동임에 틀림없습니다. 스트렝스 강화에 효과적이며 몸통을 둘러싼 후면 근육들의 힘을 전반적으로 향상시켜줍니다. 혹자들은 데드리프트는 등 운동이다, 척추기립근 운동이다, 하체 운동이다 등 말이 많지만 데드리프트는 어떻게 보면 후면사슬 전체가 주동근인 전신을 고루 단련시킬 수 있는 복합운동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데드리프트의 종류와 수행 방법에 따라 특정 근육군의 개입도, 즉 활성화 비율을 더 높일 수 있는 겁니다. 고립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한 이야기인 것이죠. 데드리프트는 전반적인 근력의 성장뿐만 아니라 인간이 들 수 있는 최고의 one RM 무게를 들 수 있는 자세이자 종목이기 때문에 수행 시 단위 시간당 운동량이 폭발적이고 테스토스테론과 성장 호르몬 분비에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호르몬이 효과적으로 분비되면 추가적인 근육 조직의 성장과 빠른 회복을 도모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데드리프트의 기본기부터 흔들리면 자세의 확신을 가질 수 없게 되고 금방 부상을 입게 됩니다. 두 편에 나누어 데드리프트의 기초가 되는 내용에 대해 정리해보았는데요. 이론을 아는 것과 실제로 수행하는 것이 매우 이질감이 드는 운동이기 때문에 운동 파트너와 함께 자세를 서로 확인해 주셔도 좋고 스스로의 운동 수행 영상을 찍어서 피드백하고 고쳐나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데드리프트 사전 기본편 두 번째 시리즈였습니다. 이번 정리를 통해 오해도 많고 어려움도 많은 데드리프트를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헬마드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뜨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Boxes, boxes, I cannot fit in the boxes. Stop it, stop it. Quitting was never an option.